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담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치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기도 제목 일 번. 종교인들, 세속 유대인들 위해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통계에 따르면 이혼한 부부의 수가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초정통파의 이혼수가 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혼의 수가 늘어난 이유에 전쟁도 큰 몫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여성 군인들이 고위 지휘관으로 임명되는 것이 남성보다 그 비율이 현저히 낮아서 이에 대한 처우가 개선되어야 한다고 신임 참모총장에게 건의했다고 합니다. 초정통파 유대인들이 이스라엘군에 입대함으로 초정통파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이로 인하여 이스라엘 군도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가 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종교인들 안에도 새로운 개혁의 바람이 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기도하는 곳마다 예슈아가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임을 깨닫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최고 랍비들과 랍비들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이 번. 메시아닉 주들 위해 성령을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교회마다 부흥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은 표적을 보이기 위해 그들의 동족을 제거하는 일에도 열심입니다.
특별히 팔레스타인 의사 공무원 등 특정 계층을 향한 테러가 심하다고 합니다. 팔레스타인 주민들에게도 메시아닉 주의 복음 전도로 구원의 복음이 기적적으로 더 풍성하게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삼 번 메시아닉 주 자녀들 학교 마코르 하티크바 운영과 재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Jerusalem에 있는 마코르 하티크바 믿는 유대인 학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고등학교도 세워지도록 학교를 확장시켜 주시고 믿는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이 학교를 통해 많이 배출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에 필요한 재정이 열방교회로부터 풍성하게 전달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사 번 요셉 슐람 장로님과 로에 이스라엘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티비아 교회 슐람 장로님의 암 치료와 마르시아 사모의 기억력 강화와 예후다 레비의 림프암 치료를 위해 주님의 치료의 광선을 내려 주시옵소서. 네티비아는 이스라엘 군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긍휼 사역으로 매주 신선한 음식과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필요한 열방의 풍성한 재정이 차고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오 번 인터레이터 목사님과 티쿤 리바이브 이스라엘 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셰르 인터레이터 목사의 열방과 이스라엘을 위한 강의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목사님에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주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티쿤과 리바이브의 주님의 초림과 재림을 맞이하는 각각의 사역에 은혜와 재정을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육 번 하이파 지역 레온 마진 목사님과 샤베이 찌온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샤베이 찌온 교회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힘쓰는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게 하시고 필요한 재정을 풍성하게 하시옵소서. 러시아와 구소련 지역에서 알리야하는 많은 사람들이 샤베이 찌온 교회를 찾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칠 번 갈릴리 킹덤 미니스트리의 유대인 전도와 유대인 자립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갈릴리 북부에서 사역하시는 아브라함 목사 부부가 네게브에 일만 그루의 올리브 나무를 심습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올리브유가 많이 판매되어 전도사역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팔 번 노암 엘리에젤 정통 유대인과 그 외 정통 유대인 긍휼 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쟁으로 어려운 유대인들은 생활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한국 성도들의 더 많은 사랑이 유대인 긍휼 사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노암 엘리에젤 예시바 학교 학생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기적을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구 번 샬바 이스라엘 장애인 단체 사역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샬바는 이스라엘의 장애인을 돌보는 기관으로 전쟁 중에 부상한 군인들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아로부터 성인까지 약 이천 명의 개인과 그 가족을 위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지원을 희망하는 샬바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키비는 긍휼 헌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하여 이 기관도 매우 어렵습니다. 유대인 장애인들과 그 가족들에게 한국의 많은 성도들이 재정과 기도로 긍휼의 위로가 전해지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전투 중에 있었던 많은 기적들로 이스라엘 안에 예수아를 만나는 기적으로 충만할지어다. Jerusalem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에 성령의 불이 충만하고 큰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이스라엘의 메시아닉 주 교회와 성도들을 재정과 사랑으로 섬길지어다. 이스라엘과 시리아에서 작전 중인 이스라엘 군 가운데 성령이 충만히 임하실지어다. 아멘.